야, 기지 안에서도 눈덩이 던져도 못 하는구먼. <laughs>
빌려.
어?
뿌려! 투하!
없는데? 아니, 저거 고치러 가려고.
아니, 너무 <laughs> 고치지 말고 너 뿌려.
<coughs>
아깝다고 <laughs> 고치러 가.
시끄럽소.
쿨 타임이 30초나 남았어.
저쪽에서 우리 쳐들어 안 오냐?
그러게, 저쪽은 수비적이네.
쟤네 지금 자기들 막기 바쁜 거임.
우리가 이겼다.
누가 보고 있지 계속.
떨어뜨렸다, 하나.
지금 사람 다 있나 한번 봐봐.
아, 짤짤이 좀 해가지고.
보자.
길 연결할 거 돌 말고 없나? 나뭇잎.
그거다. 피추님 더블 점프다.
신임 더블 점프?
아.
오케이, 오케이.
우리 문 닫고 다녀야 몬스터 들어가니까.
빌려와.
문 닫는 생활 습관. 어?
길 이어놨다. 와우, 누님 개nice.
나이스?
깜짝이야.
부셔졌어, 어?
아니야.
니 쟤네 불태워버렸네.
아니.
야, 나뭇잎 줄게. 나뭇잎 써.
근데 이거 너무 쉬운데?
진짜 너무 쉽다. 내가 몰래 가서 좀.
해야지.
빌려와, 네가 테러로 지금 그거 해라. 시선 끌고 있어라.
어?
내가 저 가서 캘게.
안 그래도 이거 무더기로 떨어지고 있어.
아야, 저거, 용암 봐.
<laughs> 이거 어떡해. 저쪽 팀.
우리가 이겼다.
나 저쪽 팀에 안 가고 나 다이아까지 갔다. 캐고 있다. 캐는 것 같아.
이길 것 같은 냄새다.
아니야. 야, 쟤.
떨어지세요.
야, 저쪽! 야, 저쪽 갑옷 입은 애, 갑옷 입은 애.
야야야야야.
내가 떨어뜨렸어.
나 지금 다이아 한 개 캤어.
아니야, 지금 제 갑옷 입고 있는데 불 붙었어. <laughs>
다이아.
갑옷 입고 있는데 불 붙었어?
나이스.
다이아.
야, 이게 뭐야?
이거 내가 용암한 거 재밌는데?
야, 빨리 칭찬해줘. 다이아 한 개 캤다고.
나이스.
나이스. 정말 나 cobblestone 한 개만. 저기요, 아가씨.
나 없어, cobblestone.
아휴, 야, 한 개 캐고 빨리.
안소 누나, 나 cobblestone 한 개만.
여기, 여기.
넘어왔어, 넘어왔어. 강모아, 잠깐 눈 좀 그만 던져줄래?
야! 야, 길려가! <laughs> 용암 뭔지 거야.
어?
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너!
뭐야?
야, 내가 그만하라 그랬지, 내가.
아씨.
존나 불쌍해, 진짜.
아, 죽어.
야, 이 능력 쓰려고 하고 있었는데 앞에 지나갔어.
야, 야, 나무님에 불 붙였다.
아, 진짜.
야, 나무님 불!
야, 저기 시추아, 시추아.
야, 나무님에 불 붙었다고!
아, 진짜. 아, 눈덩이 던지지 말라니까.
<laughs> 너 못 쓰고 있었는데.
못사, 야, 벽팀 가지고 없앴다.
아, 진짜.
잘했어?
이거
야, 이거 너무 우리가 우선적인데?
누님 봤습니까?
너무,
이 클래스입니다. 야, 다이아 한 개 더 캤다.
너무 쉬운데?
다이아 한 개 더 캤다.
쟤네 creeper 터지고 난리 났는데?
얘들 모른다, 다이아 캐는.
저기, 이거 너무, 이거 용암 좀 거두어 드릴까?
아니야.
미안한데.
다이아 세 개째 캐는 중. 아니다, 야, 나 혹시나 방송 볼 줄 조용히 캘게.
리로링.
야, 우리 팀 다이아 확실하게 막고 있어라.
시추가 또 오려고 대기하고. 시추 날아댕겨.
저 더블 점프.
더블 점프, 더블 점프.
야, 쟤 집에서 이까지 날아오려고 하는데, 한 번에?
막아, 막아.
아이, 저 머리. 저 그냥 던지는 거예요.
리로링. 아이, 다 올라왔다. 아이, 용암 왜 이렇게 뿌려져?
분명히 저쪽 집에 creeper 있는데.
수고합니다. <laughs> 네, 저 목소리 귀엽죠? 알고 있습니다.
아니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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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가 뒤에 조심해. 살아났다. 야, 너 뒤에 <laughs> 엔더맨 있었어.
시추 안 맞았네.
저쪽, 한 명 다이아블럭 쪽으로 가고 있어. 페미님.
아니야, 안 들켰어. 모를 거야. 가만히 있으면 모를 거야.
야, 용암 재밌다. <laughs> 아, 내가 간다고 말했잖아.
야, 4개 캤다, 4개. 야, 근데 왜 이렇게 많아, 진짜? 존나 캐기 힘드네.
<laughs>
유기니님 초콜릿 27개 감사합니다.
아, 저쪽에.
없죠.
나 좋은 생각 났어.
이었어?
응?
다 이었어? 몇 개 캤어?
4개 캤습니다.
우리 양동이 또 어딨어?
야, 시추 넘어왔어.
먹어, 먹어, 먹어.
나 양동이 하나 아까 떨어뜨렸거든. 강몽이가 밀어서.
누님, 시추님 어디 있습니까? 야, 내가 공격할 테니까, 아, 나랑 길냥이가 공격할 테니까 나머지는 다 방어해.
아니, 저기다 <laughs> 용암 뿌리고 내가 혼자 캐면 안 되나?
시추님 저기 있는데요.
<laughs>
어, 야! 용암 뿌려!
금방 이거 넘어와 있었는데? 또 온다, 또 온다.
양동이가 어디?
아, 죽었다.
숨어 있습니다. 이 차, 조심하십시오.
아이루.
야, 용암 뿌려!
아, 아, 이, 아, 이.
어허.
나이스! 니 살았다. 아, 죽었다.
죽음.
아, 60초 남았어.
아, 근데 저거 네. 양동이 있어야 돼.
돌, 돌, 돌.
양동이 아까 철 딜 안 했지?
했어. 아까 철 6개 받아갖고 화덕이 줬잖아, 너가.
양동이 그럼 두 개 어딨어? 양동이의 행방.
얘는 창고에 다 넣었대.
사라졌네.
34초나 남았는데.
하하하, 팸이 떨어뜨렸다.
야, 빨리 엄호 좀 해줘.
아싸, 가지고 떨어뜨림.
형 갔어?
저쪽 팀 가족은 하나도 없다, 이제.
아, 다 떨궜다.
빨리 엄호 해줘. 위에 용암 좀 뿌려줘.
나이스!
형, 예?
또 떨어뜨려!
잘했음, 잘했음.
<laughs>
다섯 개.
11초. 야, 집 부셔도 돼?
아이, 뒤지면
안 돼, 안 돼.
안 돼.
기지는 안 돼.
야, 막고 있는 거 맞지? 왜 이렇게 자꾸 불안하지? 내가 다 캐고 딱 갔는데 우리 팀 없어.
플로니 스티커 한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야, 야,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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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.
아, 나 잘못해서 떨어졌어. <laughs>
야, 누가 우리 팀 저거 한 번만 들춰보면 안 되냐?
뭐?
저기 혹시나 시추 있어?
야, 나이스하다. 야, 야, 나 명중력 개쩌는 것 같아.
아니야, 우리 저 완벽하게 막았어.
아니다, 시추.
어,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 아니, 근데 지금 나처럼 이렇게 위로 들어가가지고 몰래 캐는 경우도
아니야, 아니야, 위에 없어. 우리 저쪽으로 가는 건축물 자체가 없어.
<coughs> 슬픈데.
<laughs> 좀 너무,
야, 6개 깼다, 6개.
우리 너무, 너무 센데?
아우!
잠시만, 저기요. <laughs> 저기 우리 팀 두 명 이름이 저렇게 이어져 있죠.
<laughs> 아니, 나 눈 쏠 때 내 앞에 오면 안 돼.
네, 기분 탓. 야, 내 뒤에 있는 거 누구냐?
나 너무 집중해서 내 옆에를 안 본단 말이야.
야, 내 뒤에 있는 거 누구야? 빨리 말해.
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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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다.
페미.
야, 페미님 또 가.
어, 떨어뜨렸어, 떨어뜨렸어.
떨궜다, 내가.
됐다, 됐다. 자, 강모가 눈 던질 때 얘기 좀,
내 옆으로 오지 마, 내 옆으로 오지 마.
강모가 잠깐만 나 좀 지나갈게. 다이아 캐러 가게.
어, 알았어, 알았어. 지나가, 지나가. 지나가, 지나가.
제발 얘기 좀 들으면서 하면 돼, 너.
가.
야, 7개 캤다.
질문 받는다.
<laughs> 질문 받는다.
<laughs> 예, 7개 캤다 질문 받는다.
아, 잠시만. 근데 이렇게 캐다가 오히려 내가 일부러 걸려가지고 안 좋을 수도 있는데.
아니, 아니, 내가 업무 중이야.
시춘이 언제 올라왔지?
우리 기지 막고 있지, 강모가.
강문아, 강문, 뒤에, 뒤에.
아!
저쪽은 우리 막느라 정신 없는 것 같은데.
우리, 잠깐만, 우리 뚫렸다, 잠깐만. 뚫렸다, 우리.
야, 빨리 뚫렸대.
뚫렸다고?
달려.
돌아간다.
으아!
아, 한 대였는데 아깝다.
뭐야. 아, 나 다이아 거의 다 캤는데. 떨어졌어.
아, 아깝다, 아깝다. 야, 우리 막아. 저거 막아.
들어갔나? 진짜 있고.
나 위험하면 용암으로 피하면 된다. 개꿀자리. <laughs> 여기서 체력 채우고 다시 싸워야지.
시추 절로 갔어?
아하, 돌아감.
아니, 아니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
뭘 쳐다봄. 저리 가셈.
<laughs> 지옥 가.
아씨, 어쌔신이네. 저 그거네, 짠.
짠.
짠이야?
그거, 짠이야.
짜잔. 짜자잔.
짠 하는 거 있다.
와, 여기 숨어있다. 다이아 안에 숨어있다.
그거네.
어?
다이아 안에 숨어있다.
우리 다이아?
아니, 아니, 아니,
아니, 상대 다이아.
아, 깜짝이야.
저쪽 다이아 안에.
아니, 왜 이렇게 불안하지?
아니, 우리가 이기고 있는 건 확실해. 인정하는데 <laughs> 왜 이렇게 불안하지?
시추 넘어왔다.
그냥 우리가 이겼어.
맞습니다, 맞습니다.
괜찮아. 건축물 쌓기 전에 죽여버리면 돼.
누님 넘어오자마자 떨어진 것 같은데.
아, 그래?
근데 왜 안 보이지? 아, 그래? <laughs> 왜 안 보이나 했다. <laughs> Fell out of the...
어디 있는데? 죽었네. <laughs>
아니, 저게 분명히 보여야 되는데 <laughs> 왜 안 보이나 했다.
Fell out of the world.
아니, 뭔가 멋지게 딱 보길래.
좋았어. 이제 저 용암 자리는 나의 존이야.
응, 안에 있게.
Your John? Your John?
아, 안에 있다니까.
존!
어디 안에?
어, 안에 있는 거 알아.
아, 용 다이아 안에.
떨어져라.
떨궜다, 떨궜다, 떨궜다. 떨궜어, 떨궜어.
떨어져라.
<laughs> 떨궜다, 떨궜다.
<laughs> 일량이 미쳤나봐 진짜.
시추님 우리 기지 갔다. 우리 기지 갔다.
야, 저거 막아.
우리 기지 시추님. 저거 짠 때문에 계속 간다.
안소누님,
잡았다.
아, 저기서 도움
안소누님 엄호하고.
나 다이아 캐고 있는데?
닫기에서
아, 그러니까 지금 제가 엄호하고 있습니다.
예, 예, 예.
내가 계속 짠 자리에서 계속 보고 있을게. 그럼 눈덩이 던져서 못 가게.
누님 한 명 갔음 빨리 캐셈.
하나 캤음.
나이스 나이스.
This girl is somebody.
아이, 개새끼! 아이, 능력 못 썼어.
여기
아, 형이구나.
그래도 하나 캤어.
잘하셨음. 누님 소질 있으신데요.
다 캐버려야지. 감히 여기서 도움 닫기를 해?
야, 빨리 캐, 빨리 캐, 빨리 캐.
일량아, 일량아, 니 저기 다이아 위에 용암 한번 뿌려라.
아, 이거 용암 지속시간 되게 짧아.
아니 그러니까 용암 뿌리라. 아니 그 용암 그 없나 양동이.
근데 원래 용암으로 하는 거 안 되지 않아, 다이아는?
어때?
강모아, 나 지나가도 돼?
어, 안 돼, 안 돼.
아니 적팀이니까 상관없지 않.
잠깐만, 잠깐만. 쟤 떨어뜨리고, 쟤 떨어뜨리고.
응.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화동아, 조심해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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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
떨어져.
화동아, 화동아, 화동아.
잠깐만.
와, 진짜 한 2초만 더 했으면 깼는데.
아, 나 진짜 어쌔신 싫다. 자꾸 죽어나라.
빨리 와. 내가 여기서 못 오게 할 테니까.
네네. 야 저기 누워있는 엎드려 있는 거 누구냐?
나요. 다이아 속에 나.
발 보인다. 발 보인다니까요 누님. 누님 발 보인다고.
<laughs>
어, 화독이네?
이쁜 발 꼼지락꼼지락 거리고 있으니까 빨리 피해.
아, 누가 자꾸 때리는데.
화살 화살 화살. 화살이랑 눈.
우리 의외로 많이 못 했네?
응.
야 아니야, 정말 많이 캔 거야 저거. 야 7개 캤다니까?
32개 중에.
누가 나 어머해줘. 나 캐고 있는데.
32개가 말이 되냐고. 아니 12개 정도 할 것이지 무슨.
나 왜 옆으로 밀려나?
미쳐서, 미쳐서.
아씨.
누가 밀쳤죠?
아, 부서지겠다.
나 아니야.
한 개 부셨어.
나이스 누님.
야, 근데 안에 내가 안 쳤는데 안에 다시 쳤냐,
왜 혼자 찔렸어?
님, 비켜주십시오.
화덕아?
제가 이쪽 캐겠습니다. 누님 앉아서 계십시오.
내 기지 들어가고 상대 죽이고 있다.
자르고 있어.
여기선 맨손으로 캐야 돼요. 돌곡 쓰는 거 아니에요. 저 신전에서 이긴 적 한 번도 없는데.
딱이 나죠. 오늘 첫 승인 저희가 first win.
나 근데 왜 자꾸 칼이 나한테 들어오는 거지?
캐리해드립니다. KME. 시추님 우리 집 잡음.
야, 한 개 더 깼다. <laughs>
나도.
야, 얘들 모른다 우리 있는지. <coughs>
아니, 아는데 못 오는 거야.
아, 그래?
많아서.
길냥아! 다이아 쪽으로 못 오도록 그냥 앞길에 용암을 뿌려버려.
어? 여기.
야, 용암에 타 죽거나 화덕이한테 죽거나 둘 중 하나. <laughs>
그니까.
됐다. 한 개 더 깼다.
똑했당.
아, 시추님이 자꾸 저거 쓰네.
날아오지?
안으로 자꾸 넘어가.
누님, 위에 거 말고 밑에 거. 아, 이미 캐고 있음.
밑에 거?
어, 야, <laughs> 아니, 야, 하나
아, 좀! 강도가!
아야!
갔다, 하나 갔어.
야, 너 F5 누르고 해.
누님, 저거 좀,
F5 누르고 하면 어떡해. 저걸 맞춰야 되는데.
아, 이거.
짠 쓰겠지 또.
역량 차이가 너무 난다.
<laughs>
저희 너무 잘하네요.
한 개 더 깼다.
나도 하나 더 캤다. 좋았어.
왜 그래, 감기야?
몰라. 화덕아, 뒤에, 뒤에. 뒤에, 뒤에.
한 개 더 깼다.
쩐다.
딸피다네.
근데 길냥이가 진짜
아, 근데 다이아 너무 많아.
32개라니깐요?
원래 그 안에 있는 거 내가 없앴거든?
떨어져라.
<laughs> 또 했다네.
야, 안에 거 없앴으면 벌써 끝났지.
이제 저기 짠 자리 못 쓴다.
야, 나도 가서 캘게.
짠 자리가 뭐야?
야, 아니야, 안 와도 될 것 같은데.
아니야, 나 심심하단 말이야.
형나 거기서,
우리 머리 위에 있는 거 누구야?
심심하단 말이야.
나야. <laughs>
그 위에서 네가 하나 캐.
잠깐만.
어, 캐고 있어.
아, 공중에 떠 있는 거 캐고 있어.
떨어져라. 씨, 또 뒤. 아, 진짜. 저거, 꽃 남기면서 내 뒤로 사라지는 거야. 아,
우리 화살, 일량형 나온나?
아, 미안, 길냥아 말해.
어, 하나 왔다, 하나 왔다, 하나 왔다.
안 돼!
누님, 아마 방어 좀 해달라 했나?
하나 누구?
아니야, 우리 저쪽 다이아.
우리 기지 몬스터 언제 이렇게 많아졌어?
우리 불을 안 켜놔서.
내 몬스터 잡다 뒤지는데?
아, 저거 어쌔신 능력이 되게 짜증나는 게 길을 안 만들고도 저쪽 갈 수 있거든? 그래가지고 우리가 길을 만들어야 돼.
우와, 아씨,
그냥
넘어.
나, 돌 들고 떨어졌어.
아이씨.
야, 이 사람들 착해. 나 죽이려는 몬스터들 시추님이 눈덩이로 없애줬어.
<laughs>
고맙다. <laughs> 고맙다.
뭐하니까 죽여.
맨
돌곡괭이랑 손이랑 차이 똑같아요. 그만 얘기하세요.
우리 기지 터졌어. <laughs>
시추 넘어왔다.
이렇게.
신임 넘어왔다고?
넘어왔는데 죽었다.
아, 잠깐만. 아이씨. 아이씨. 아, 나 이런.
<laughs> 예.
내가 좀 과격하게 해.
이거 어쌔신 자리 내가 먹었다.
아, 저거. 그래, 네가 계속 막고 있어, 그냥. 우리 몇 개 있어?
저 번개 떨어뜨리는 거요.
제우스는 번개의 신이죠.
맞죠? 그렇죠.
지금 다이아 자리로 한 명 감, 시추님 감.
아! 다 캤는데, 씨댕!
아, 진짜 저거 너무 능력이 사기야. 저 짠, 저거 싫어.
이 제일 사기야.
뭐만 할라면 뒤에 있어.
양차님 별풍선 5개로 팬클럽 가입 또 왔어 갔어. 환영합니다. 아씨, 나 병신인가봐.
아, 님 어디 감? 저랑 같이 올라가시던 분 어딨죠?
<laughs> 죄송합니다.
아이템 그렇게 소모적으로 사용하지 말아주실래요?
아, 일부러 그런 거 아니거든?
넨.
너 나랑 싸울래?
아니요.
아, 양차님 스티커 3개 선물도 감사합니다.
역시 용암 해두길 잘했다. 다 캐야 돼. 우후.
너 거기 계속 있을 거야, 길냥아? 그럼 나 다이아 캘게.
혼자. 둘이 같이 캐.
여기 좀비들도 같이 와주네. 좀비들도 같이 지켜주네.
3개 깼다.
양자님 또 5개 선물 감사합니다.
기지먹힘.
어? 기지 먹혔다고?
일리야, 기지 지키러 가라.
지?
내가 지킬게, 내가.
아니야, 화덕이 있을걸?
스케리 기지. 스케리 잡았다.
깼다. 응.
누님, 이거 깨고 깔끔하게 저희 발 밑에 있는 거 동시에 깨면서 없어지면 됩니다.
네? 그럴까요?
<laughs>
오, 멋있는데. 우리 쪽 한 명 더 간다. 페미님 간다. 화덕아, 니가 막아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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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내가 막게.
아니야, 화덕이 먼저 갔을 거야.
아, 난 기지에 있어.
깼다.
누님 깔끔하게 가죠.
다이아 조심,
어디 있어?
깔끔하게 나 내 바닥 깨고 있어. 이거 2개가 끝이야?
다이아 쪽 조심.
예, 누님.
한 명 또 감.
야, 빨리 막아.
다이아 한 명 또 감.
이거 마지막 두 개란 말이야.
아, 나 진짜 간다니까.
아, 다 깨졌네 진짜.
아, 진짜 다 깼는데.
아씨, 밀려남.
다시 간다. 나 능력 돌아왔으니까. 뒤졌어, 너네.
갑옷 누가 입어? 다이아 캐는 사람이 있으니까.
어차피 떨어져 죽는데 뭐하러 이거.
예. 또 아무도 안 갔지? 저기 방금 화덕이 떨어진 거.
다시 한번 아침 만들어볼까?
화덕이 계단 올라가다 떨어졌대요. <laughs>
왜 나도 그랬어.
아, 예. 페미님 간다. 아, 아니다, 떨어졌다. 이분들 자꾸 어디로 올라옴. 용암에 가면 난 살 수 있어. <laughs> 뭐야. 왜 떨어짐? 아, 개짜증. 아, 짜증나.
저 제우스요. 야, 너 바이.
이제 돌 없는데? 꺼낼라 보니까 돌.
깡수다 바이. 다이아 다 캔 거 아니야?
뭐야.
다 캔 거 같은데.
다 캤어?
끝났습니다.
어?
끝!
끝났습니다.
오! 돌 다 쓰니까 딱 끝나네. 그니까 안소 누나 떨어져.
싫은데? 능력 쓸 건데?
싫은데? 떨어뜨릴
개자식.
잘 가시게.
와, 나 처음으로 신전 이겼어요, 님들. 대박.
수고했습니다.
집 캐리오.
<laughs>
야, 우리 다이아 몇 개 털렸어? 야, 누가
태양이 매우 뜨거워지면 뭐해?
하나도.
이제 안다는데.
수고했습니다.
깻모로 누가 확인해봐.
정말 깨끗해.
아, 진짜 어색해.
의외로 팠는데 안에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는데.
진짜 아무것도 안 파졌어? 깨끗, 깨끗?
멀쩡하대. 대박.
오.
근데 처음으로 신전 이겼습니다.
우리가 신전 역시.
많이 해요.
<laughs>
각캐리!
난 한 거 없어, 솔직히.
저희 집이 좀.
야, 각목이네 분들이 되게 신전을 잘하시네요. 연습 많이 해서 꼭 다음에도 이기세요. 나 얘네랑 해서 이길 수 있을 정도로.
안녕하세요, 케이 담당입니다.
네.
네.
안녕하세요. 돌 담당입니다.
이겼다. 네.
아니야, 너 테러 담당.
신전 녹화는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끝.
끝!